인강민 화이팅! 일로 와봐. 도망가지 마.
기다려야 되겠다. 여기 왜 왔어? <laughs>
축제.
유니가 이번 학교 축제 때 공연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연습하러 왔습니다. 얼마 안 남아가지고. <laughs> 표정 왜 이래? <laughs> 근데 생각보다 학교 공연장이 좀 원래 예상했던 데가 아니었는데 좀 큰 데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좀 유니도 좀 긴장되나 봐요. <laughs> 좀 더 열심히 준비하기 위해서 연습하러 왔습니다. <laughs>
그럼.
Come on, it's gonna be fucking hard.
열심히 연습하고 마라탕을 먹으러 왔어요. 열심히 연습.
오해하지 마세요. 맨날 먹는 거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오늘은 엄마가 먹고 싶다고 해서 먹는 겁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온 겁니다.
오늘은 6월 20일 드디어 학교 축제가 있는 날입니다. 유니가 학교 축제 때 공연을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댄스만 하기로 했다가 지금 노래도 같이 하기로 했거든요. 좀 떨리네요. <laughs> 제가 더 떨리네요. 유니야! 유니야! 일어나! 아, 일어나는다. 감자가. <laughs> 학교가 축제를 생각보다 엄청 크게 하거든요. 바자회도 하고 먹는 것도 파고 정말 되게 재밌는 축제인데 2년 전에 로기랑 유니가 공연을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오늘 총 8팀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기대되시나요?
올해는 유니가 큰 곳에서 공연을 합니다. 이전에 버스킹 했던 무대가 아니고 그래서 좀 제가 더 <laughs> 긴장이 되네요. 저도 가서 봉사도 해야 되거든요. 음식도 만들고 뭘도 팔고 막 이래야 돼가지고. 미니야! 사실 미니도 버스킹 때 공연을 하는데 미니는 그 학교에서 하는 동아리, 힙합 동아리? 랩 녹음하는 거 어때?
왔어, 랄로 랄릴로.
해볼래? 도전? 오!
예.
예, 나는 미니. 오늘은 말진에 왔다. 오늘은 말진에 왔다. 예, 로기 말이야. 오늘은 랩하는 날.
와, 와, 대박이었어.
나갈지 우리의 노력에 달렸지. 말랑이와 함께라면 모든 게 가능하지. Come together 백만 가족.
저도 한 번도 못 받았고 뭘 하는지 정확히 모르지만 계속 요즘에 잘 외우더라고요. 보긴 할 건데 찍지는 말라고 하더라고요. 우선은 가서 보고.
오늘 축제 기대돼?
네.
맞아, 기대되면서 떨린다. 미니도 공연하고 유니도 공연해가지고. 미니 오늘 버스킹 공연 잘하고 유니도 잘하고. <laughs> 떨려?
망했다.
<laughs> 오늘 장마 시작이어서 그런지 비가 생각보다 진짜 많이 오네요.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게 많아가지고 다행이긴 한데 좀 복잡할 것 같아요. 비가 와가지고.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윤이랑 미니는 또 출석 체크해야 돼가지고 막 갔고요. 저도 이제 봉사하러 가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할 봉사는 미니 반에서는 컵밥 만들어서 파는 거 하는 거고, 유니 반에서는 옷 같은 거 팔고 뭐 떡이랑 이런 거 팔거든요. 하루 종일 바쁠 것 같아요. 되게 정신없고 열심히 봉사하다가 유니 공연 때 이따가 볼게요.
공연하다가 왜 밥을 먹어? 빨리 먹어. 어디서 먹을 거야? 아니에요, 오늘 찍을 거예요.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에? 이게 뭐예요, 이게? 다. 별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팔고 있습니다.
아, 집에 없고 여기 나와 있는 거야? 아, 컵밥이 장사가 잘 되네요. 아, 별마 오늘 이쁘네요. 왜요?
아직 가봐봐.
아, 자꾸 왜 카메라를 치우라 그래요? 아, 오늘 사모님이랑 집사님들 너무 이쁘시네. 아, 네. 많이 파세요. 네.
스팸 김치, 겉밥, 참치 마요 볶음밥 만들고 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무대를 함께 만나볼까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윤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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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나온다, 오빠 나온다. 이거 한다고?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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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laughs> 귀여워. <laughs> 야, 오빠 엄청 긴장했는데? 어떡하지? 야, 역사적인 날이다, 역사적인 날이다, 그지? 이거 찍지 말라 그랬는데, 그지?
하나님의 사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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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생각보다 잘하는데? 아, 진짜 웃겨. 평생 소장각이다, 평생 소장각. 뭐야, 오빠 끝난 거야, 이제? 끝? 아예? 안 나와? 아, 진짜. 아, 다, 맨 마지막에 다 같이 나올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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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미 화이팅! 일로 와봐. 도망가지 마. 힙합. 괜찮았어요? 마음에 들었어요? 오케이. 이따 봐요. 박수 외치는 거예요?
아, 박자가 너무 잘 맞아가지고.
아.
이렇게 암전되어 있는 상태로 시작할 거고요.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
사람들 좋아할 것 같아. 분위기 확 올라갈 것 같아.
대기하고 계시다가 저희가 이따가 MC 리허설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잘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래 잘했어.
응, 괜찮았어. 응. 아, 네네네.
같이 MC 연습 진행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네.
혹시 MC 리허설이 2시 반이었나요? 아니, 노래 잘했어?
당연하지. 소리 잘 났어.
진짜 거짓말.
마이크 <laughs> 유니 어땠어?
리허설?
아니, 유니 어땠냐고.
어.
음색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내가 원하던 목소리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MC 유니입니다.
온?
열심히 무대 준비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좋았어요.
렌즈 꼈어?
응.
헉, 봐봐. 눈. 좀 약간 너 눈이 빨간 것 같은데?
아니, 바로 껴서 그래.
아, 괜찮아?
응.
어. 어디 볼까요? 변신 전 남기고. 신기해. 짠. 오, 이야. 이 머리가 이게 뭐예요? 뭘 따신 거예요?
웨이브.
와.
응?
아, 뭐라는 거야? 엄청 힙한데요? 어떤 무대 보여줄지는 이따가 직접 확인하면 될까요?
아닌데? 엄마가 찍었어.
아, 벌써 찍었어요? 그러니까 리허설도 뭐 무난하게 아무 저거 없이 잘 된 것 같아. 그죠? 메이크업은 마음에 드시나요?
네.
아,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엄마가 좋아하겠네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집에를 <laughs> 다시 가고 있습니다. 유니가 아까 헤어 메이크업 하고 오는 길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신발이 다 젖은 거예요. 그 신발로 신고 공연하면 좀 미끄럽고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신발을 집에서 가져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급하게 왔습니다. 아, 진짜 또 비가 오니까 이런 일이 있네요. 신발 챙겼어요. 다시 가야 돼. 야, 난리다 난리.
저기 아니 하필이면 엄청 많이 와가지고.
양말 갖고 와서 다행이다.
아, 뻥꾸러기 직전.
심심하면 바꿔.
괜찮아. 이제 아빠 무대 가 있을게. 가족석에. 잘하고. <laughs> 떨려? 오케이, 이따 봐. 안녕.
미치도록 사랑했던 너가 먼저 떠나고 oh, 내 마음이란 주는 나를 더 깊게 더 깊게 더 깊이 빠져 숨차도 되니까 다시 한 번만 돌아와 줄래? Breathe. You're taking my life from me.
Special edition and your AI couldn't copy. Don't pause, take it to the chorus. Ooh, wanna rock with Jennie. Think I really like Jennie. Haters they don't really like. But have you ever met? 얼마 줘도 못. Beep beep beep, feeling up, feeling up.
대단했습니다. 와우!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준비한 우리 K-팝 스타들을 위해서 박수와 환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를 도와서 이어갈 MC 한 명을 소개하겠습니다. 방금 무대에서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준 MC 유니를 소개합니다. 나와 주세요. 와우!
안녕하세요. MC 유니입니다.
너무 잘했어.
여러분 어떠셨나요? 무대를 열심히 준비해야 됐는데 어떠셨나요?
네, 너무 너무 잘했습니다. 다음 무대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리 고등학교에 와서 교가를 작곡한 아티스트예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소개하겠습니다. 무대로 모십니다. 지금까지 MC 세리
MC 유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고생했어.
<laughs> 선생님도 찍어줘.
아,
아까 공연
공연하셨는데 저희가 공연 영상을 담지 못해가지고 근데 진짜 오늘 너무 멋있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그 졸업 작품 때 하셨던 그때 나왔잖아요.
날 날개 해주셨다.
<laughs> 맞아. 오늘 너무 멋있었습니다. 좋았습니다.
화이팅!
<laughs>